아이템은 다 정리했나? 필요한 것만 챙겼지? 오랭 열매 2개. 화상 치유. 화상도 무섭긴 무섭지만 복싱 열매 하나 챙기는 게 낫지 않을까? 추위의 씨앗, 나쁜 상태가 회복된다. 이걸 맡기고 이걸 꺼내자. 이게 나을 것 같아. 도구는 적절하게 가지고 있고. 좋아. 세이브는 미리 해놔야지. 세이브 정말 소중해. 모험을 기록한다. 파밍 먼저 하지 뭐. 어이쿠. 이걸 어찌해야 되지? 일단 너 이거 써. <laughs> 어이쿠, 안녕하세요. 격투 안 걸리지? 그렇다면 악타입이다. 돌멩이 개이득이죠? 사과 이득. 돈 이득. 안녕. 발경.
얼라리! 가자. 오호호호! 아, 편안! 너무 편안. 아, 정말 편하네. 어? 이건 싸울 수밖에 없겠는데? 일단 너 기술 당분간 쓰지 마. 좋았어. 완벽해. 완벽한 지능이군. 너 왜 웅크리기를 쓰냐? 이런 쓸모없는 비번이를 봐나. 야, 배틀이라는 거 이렇게 하는 거다. 돌 날라가요. 어때? 배틀이라는 거 이렇게 하는 거야. 찌질하게 웅크리기가 뭐야? 으악! 야, 이마 왜 건드려? 야, 안 그래도. 아니, 왜 빗나가? 비번이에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는 거 아니겠지? 아, 다행이야. 다행히 바로 옆에 있어. 거기다 복싱열배까지 게이드? 아, 막혔다. 어? 돌 날라가요. 어라, 이놈 매치 좀 있는데? 아! 아!
아니, 이노 물어! 아! 얜 또 뭐야? 어이? 데미지 42? 야, 비번이, 니가 그렇게 세냐? 데미지 42요? 아, 프테라가 왜 여기서 나와? 어떡하지? 일단 발경 쏘볼까? 발경! 한 방이네. 능력치는 또 얼마나 떨어진 거야? 아, 뭐 괜찮아? 이 정도면. 잠깐만, 이놈 분명 자폭한 놈이었지? 죽기 전에 죽인다! 오, 죽었어! 어? 아, 조심. 죽었어. 던탈. 상대 안에 가자. 돌 날라가요. 돌 날라가요. 아, 물어. 돌 날라가요. 야, 너 이걸 써라. 그리고 난 정광 속화를 쓴다. 아, 데미지 111. 좋아, 너 이거 다시 쓰지 마.
강력해. 내버려 두자. 어? 발경! 아! 물어! 물어! 어? 오! 보물상자! 으흐, 무언가가 들어있을까? 하지만 아직 못 연다. 저기에 둔가가 있다. 던져! 돌 날라가요. 아. 에라 몰라. 야, 니가 나서. 어? 워프.
이건 책상이지? 역시. 아, 이게 뭐야? 이 자식이? 챕터 8 그란돈의 심장. 그란돈? 어, 나는 이 장소를 알고 있어. 발견이 아직 안 됐다. 그걸 발견하는 게 주인공이겠지. 보통은 그래. 아무도 발견 못했다면서 그걸 꼭 주인공이 발견해.
덴세츠? 유크시. 디오? 기억을 지운다고? <laughs> 힘내자 힘. 네 바람 일으키기를 어떻게도 안 되냐? 안 되려나? 얘네들은 하늘의 탐험대에 와서도 여전하네. 이 디그다랑 닥트리오. 뭐 파란 구조대 디그다랑 닥트리오하고는 다른 포켓몬이겠지만요. 알아. 알고 있어. 비서실세가 아는 것 많다고? 막 말하려드네. 꿈이 맡겨. 그리고 오랭 열매는 필수로 들어가고 복싱 열매는 하나면 충분. 폭렬 씨앗 맡겨. 여기서 필요한 건 수면 씨앗이야. 부활은 뭐 하나만 두고 가자.
던탈. 그리고 중요한 상자! 이건 여기 있으면 안 되지. 떨어져 있는 포켓몬이 플로어의 어딘가로 워프한다. 범위 직선. 맡겨. 좋아, 이거면 충분하겠다. 아, 사과. 사과 2개. 솔직히 뭐 사과 그리 필요는 없어. 사과 나와 돌아 나와. 어디? 뭐 그거 외에는 딱히 필요한 거 없네. 가자. 가기 전에 세이브해야지. 또 잊어먹을 뻔했어. 자, 준비하시고 가세요. 응? 아니, 이 먼저 간 애들 몇 명인데 이렇게 대놓고 있는 걸 못 발견하고 갔다고? 뭐야 이게? 그리고 그걸 또 하필이면 주인공 일행이 죽었어. 빨간 돌을 주웠다. 야, 가방, 아, 공간 없다. 그리고 얜 또 뭐야? 어? 지형극 석화! 후. 격투한테 식물은 위험해. 아니, 격투랜다. 지금은 격투 타입 맞죠? 리오르가 강철 타입이 되는 건 루카리오로 진화했을 때부터였나? 그랬던 것 같은데. 아, 격투 맞네. 아직은 격투야. 음? 날려버린다.
어이쿠. 물어! 돈. 이동. 어? 물어! 어딜 도망가? 쉬. 자는 놈을 깨우는 거 아니야. 오, 살았다. 여긴 과연 몇 층까지 있을까? 일단 물어. 오예, 풀이 죽었다. 어딜 도망가? 아직 몇 개 더 있다. 부활씨앗, 오예. 어? 이건 정광석화라고 해. 너 처음 보지? 오예, 가벼운 상자. 금색은 에스퍼였지? 에스퍼 타입이 있었나? 오, 사과랑 검은 구미. 검은색은 악타입의 구비였지? 맞나? 어? 물어! 아! 오, 상자 개꿀! 지형광 석화!
어딜 도망가? 페인트? 방어 상태를 깨뜨려서 상대에게 데미지 준다. 방어 상태 그거 뭐 얼마나 본다고? 아싸. 참기? 이번 데미지 2배. 아, 나쁘진 않은데 이게 쓰기 좀 애매하단 말이지. 나쁘진 않아. 근데 쓰기가 애매해. 특히 내가 조종하는 캐릭터가 아니라면 더더욱. 게다가 저런 거 없어도 데미지 100 띄운 건 일도 아니라서 필요가 없어요. 갈색 구미, 땅타입, 젠장, 악타입 역시나. 오랭열매! 이거 반드시 먹어야 돼! 응? 뭐야 저거? 꽈배기 머리띠? 일단 이 정광석화부터 저 <laughs> 어디서 지그재그리 주제? 수면시야.
어딜 가? 아, 사과 하나 먹어. 가방이 벌써 다 찼어. 술 안 피워서 어쩔 건데? 아, 내가 이번만큼 허가와봐. 돌 날라가요.